일 분 동안 궁금했던 영어 표현들을 꼼꼼히 알려드림. 오늘의 주제는 여드름을 표현하는 세 가지 표현. I have a trouble on my face. 얼굴에 트러블 생겼어 라고 하시면 원어민들이 이해하지 못할 거예요. 첫 번째 표현, 하나, 둘, 셀 수 있는 여드름은 pimple입니다. I have a pimple on my philtrum. 나 인중에 여드름이 났어. Don't pop the pimple. Don't squeeze the pimple. 여드름 짜지 마. 두 번째는 breakout. 자, 동사로 break out은 생기다, 발생하다지만 명사형 breakout이 되면 여드름이라고 쓸 수 있어요. I have breakouts on my face. 아, 얼굴에 여드름이 있어. 여드름 여러 개니까 breakouts. After using this, my breakouts disappeared quickly. 이거 쓰고 나니까 내 여드름이 빨리 사라졌어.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죠. 세 번째 표현은 acne. Pimple과 breakout이 셀 수 있는 것과 다르게 acne는 셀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보통 여드름이 많은 피부 상태를 말하기도 하죠. I have bad acne. 나 여드름이 심해. How did you cure your acne? 여드름 어떻게 치료했어? I need to get this acne treated. 나는 받아야 되겠어. 여드름이 치료되게, 즉 여드름 치료를 받아야 되겠어. 필기 대신 캡슐 타임. 자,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여드름을 말하는 표현 첫 번째 pimple 셀 수 있고요. 두 번째 breakout 셀 수 있고요. 세 번째 acne 셀 수 없습니다. 이렇게 여드름을 말하는 표현이 많은지 모르셨죠? 다음 시간에는 기미, 주근깨, 잡티, 팔자주름 같이 피부에 있는 증상들에 대해서 영어로 알아보도록 할게요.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Bye!